다음은 한때 행복한 결혼 생활을 보여주었지만 예상치 못하게 이혼 소식을 전한 연예인 부부 열네 쌍을 정리한 목록입니다. 류시원 and 조모씨. 이천십 년 결혼 후 딸을 낳았지만 이 년 만에 이혼 조정 절차를 밟았습니다. 조혜련 and 김현기. 십삼 년간의 결혼 생활을 마치고 협의 이혼했습니다. 서장훈 and 오정연. 이천구 년 결혼 후 삼 년 만에 성격 차이로 이혼을 발표했습니다. 이성배 and 탁예은. 결혼 일 년 사 개월 만에 이혼했으며 이혼 사실은 이 년 후에 알려졌습니다. 이시영 and 조모씨. 이천십칠 년 결혼 후 팔 년 만에 이혼 소식을 전했습니다. 명세빈 and 변호사 남편. 이천칠 년 결혼했으나 오 개월 만에 이혼했고 이후 삼 년간 활동을 중단했습니다. 민지영 and 김형균. 이천십팔 년 결혼 후 이혼을 결정했지만 이후 재결합하여 캠핑카로 유라시아 횡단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라이 and 지현숙. 이천십사 년 혼인신고 후 이천이십 년 이혼했으며 이후 재회하여 방송에 출연했습니다. 최민환 and 율희. 결혼 후 살림하는 남자들에 출연했지만 이후 이혼 소식을 전했습니다. 나카시마 미카 and 시미즈 쿠니히로. 이천십사 년 결혼 후 이천십팔 년 이혼했으며 이천이십삼 년 재혼 소식을 전했습니다. 김나영 and 남편. 결혼 후 두 아들을 낳았지만 남편의 사기 혐의로 인해 이혼을 결정했습니다. 이하늘 and 박유선. 십일 년간의 연애 끝에 결혼했지만 일 년 사 개월 만에 이혼했습니다. 이상민 and 이혜영. 결혼 일 년 이 개월 만에 이혼했으며 이후 각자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혼 후 재결합한 연예인 부부. 이혼 후 재결합하여 새로운 삶을 시작한 연예인 부부들도 있습니다. 이처럼 겉으로는 행복해 보였던 연예인 부부들도 다양한 이유로 이혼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결혼 생활의 복잡성과 개인적인 선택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잘 살고 있는 줄 알았는데 충격의 연쇄 이혼, 연예계 커플 열네 쌍의 비밀이 드러났다. 한때 대중의 사랑을 한 몸에 받으며 행복한 결혼 생활의 표본으로 여겨졌던 연예계 스타 커플들이 예상치 못한 순간에 조용히 각자의 길을 걷고 있었다. 누군가는 슬픔을 감추고 방송을 이어갔고 누군가는 이혼 사실조차 비밀리에 묻어두었다. 그리고 이제 그 충격의 진실이 하나씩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다. 첫 번째 파장은 류시원이었다. 한때 한류스타로 아시아를 뒤흔든 그는 이천십 년 일반인 아내와 조용히 결혼했다. 달콤한 결혼식 후 출산까지 이어진 로맨틱한 스토리. 그러나 이 년 뒤 법원에서 마주한 두 사람은 더 이상 사랑이 아닌 분노로 대화하고 있었다. 가정폭력과 불법 위치 추적 논란이 수면 위로 떠올랐고 이들의 이혼은 연예계 최대의 스캔들로 기록됐다. 이어 서장훈과 오정연의 이혼은 모범적인 커플이라는 대중의 착각을 산산이 부쉈다. 뉴스 속 인터뷰에서는 서로를 존경한다고 말하던 두 사람. 하지만 결혼 삼 년 차, 돌연 성격 차이라는 단어 아래 모든 것을 무너뜨렸다. 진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한 방송 관계자는 둘 사이에는 예측 불가한 갈등이 반복됐다 고 귀띔했다. 그러나 가장 충격적인 커플은 단연 이시영이었다. 스포츠 스타에서 배우로 그리고 성공적인 사업가로 변신한 그녀는 이천십칠 년 결혼 후 늘 행복해 보였다. 아들과 함께한 인스타그램 사진, 가족 여행, 브랜드 런칭 행사, 모든 것이 이상적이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삼월 그녀의 소속사는 보도자료 한 장으로 이혼 사실을 확인했다. 이유는 단 하나도 밝히지 않았다. 수많은 팬들이 충격에 빠졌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인터넷은 그녀의 과거 인터뷰를 파헤치며 그 어딘가에 숨겨진 신호를 찾기 위해 분투하고 있다. 명세빈의 경우는 더 비극적이다. 이천칠 년의 화려한 웨딩 마치는 단 오 개월 만에 이혼으로 얼룩졌다. 이후 그녀는 긴 공백기를 가졌고 그 침묵은 더 큰 의문을 남겼다. 그녀의 눈빛이 달라졌어. 한 드라마 관계자의 말처럼 그녀의 연기에는 어떤 짙은 슬픔이 묻어나기 시작했다. 일라이와 지연수, 한때 국제결혼의 성공 사례로 회자되던 이들 부부는 이천이십 년 돌연 이혼을 발표했다. 하지만 끝이 아니었다. 이혼 후에도 방송에서 함께 출연했고 이상한 동거라는 말이 따라붙었다. 누군가는 이들의 관계를 사랑의 재연기라 불렀고 누군가는 전형적인 미련이라 비판했다. 그 속의 진짜 감정은 아직도 누구도 모른다. 최근 재조명되고 있는 김나영의 이혼은 범죄와 맞닿아 있었다. 그녀는 두 아들과 행복한 삶을 그리며 방송 활동을 이어왔지만 남편이 거액의 투자 사기를 저질렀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이혼을 단행했다. 아이들을 위해서였다는 그녀의 담담한 발언은 수많은 이들의 심금을 울렸다.
최민환과 율희의 이혼도 충격이었다. 살림남으로 사랑받던 이 커플은 방송을 통해 누구보다 현실적인 결혼을 보여줬다. 하지만 그들은 결국 조용히 각자의 길을 선택했다. 팬들은 배신감을 느꼈고 일부는 그래서 방송은 믿을 수 없다고 단언했다. 연예계에는 이처럼 감춰진 균열이 있다. 겉으로는 웃으며 예능을 촬영하고 무대 위에서 서로를 바라보던 이들이 사실은 촬영이 끝나자마자 차가운 침묵으로 등을 돌리고 있었다. 사랑이라는 단어로 포장된 무대 뒤에는 이해와 타협, 때로는 분노와 오해가 뒤섞인 고통스러운 현실이 숨어 있었다. 놀랍게도 이혼 후에도 재결합을 시도하는 커플들도 존재한다. 민지영과 김형규는 한때 이혼 위기 끝에 별거를 감행했지만 이후 캠핑카 한 대에 몸을 싣고 유라시아 대륙을 횡단하는 여행을 떠났다. 그리고 그 여정에서 다시 서로를 발견했다. 사랑은 끝난 줄 알았지만 어쩌면 다시 시작되고 있었다. 마지막으로 이상민과 이혜영. 대한민국 대표 예능인인 그들의 결혼과 이혼은 일대 뉴스였다. 하지만 지금 서로를 언급할 때면 은근한 존중이 느껴진다. 그땐 몰랐어요. 너무 어려서 이혜영의 고백은 시간이 지나야만 알 수 있는 감정의 진실을 조용히 전한다. 잘 살고 있는 줄 알았는데 어느새 이혼한 연예인 부부 열네 쌍. 그들의 이야기는 단지 연예계 가십으로 끝나지 않는다. 그것은 우리가 사랑과 관계라는 감정을 얼마나 쉽게 오해하는지를 보여준다. 그리고 그 허상 뒤에 숨겨진 진실은 때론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조용히 그리고 서늘하게 다가온다. 사랑은 끝났지만 진실은 지금 시작됐다. 숨겨진 연예계 이혼의 민낯. 그 두 번째 이야기. 전편에서 드러난 열네 쌍의 이혼 연예인 부부는 충격 그 자체였지만 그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조용히 무너진 관계 뒤에는 상상조차 못한 사건들과 미묘한 감정의 균열이 켜켜이 쌓여 있었다. 지금부터는 대중조차 눈치채지 못했던, 어쩌면 일부러 외면했을지도 모르는 또 다른 진실을 마주할 시간이다. 구혜선과 안재현, 두 사람의 이혼은 대한민국을 흔든 공개 전쟁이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날카로운 폭로가 오가고 사적인 문자가 대중 앞에 노출되었다. 모든 것이 낱낱이 공개되는 그 폭풍 속에서 사람들은 혼란에 빠졌다. 누가 피해자이고 누가 가해자인가?
그러나 시간이 흐른 지금, 이 전쟁은 단순한 사랑의 끝이 아니었다. 그것은 별표 별표 감정의 소멸이 아니라 자아의 회복 별표 별표를 위한 과정이었는지도 모른다. 조정치와 정희는 이혼설이 끊이지 않았던 대표 커플이었다. 워낙 조용하고 내성적인 두 사람은 방송에서도 눈에 띄게 거리감 있는 모습을 보이곤 했다. 팬들은 혹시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의심을 품었지만 이혼은 없었다. 아니, 아직까지는 없다. 그러나 최근 한 유튜브 인터뷰에서 조정치는 사람이란 게 언젠가 변할 수도 있죠 라는 모호한 말을 남겼고 그 말 한마디에 업계가 뒤흔들렸다. 그들은 지금도 함께 있는가? 아니면 함께 있는 척만 하고 있는가? 더 큰 파장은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다. 최근 한 인기 배우 A씨와 트로트 가수 B씨가 비공개 이혼한 사실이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조심스럽게 회자되고 있다. 공식 발표는 없었지만 둘의 에스엔에스에는 서로에 대한 언급이 감쪽같이 사라졌고 함께 출연했던 광고는 계약이 조기 해지되었다. 이혼 사유는 무언가 믿을 수 없는 충격이라는 단서만 존재한다. 팬들 사이에서는 외도, 폭력, 불화설까지 무성하게 퍼지고 있다. 한편 김새롬은 이혼 이후 더 빛나기 시작한 인물이다. 결혼 당시 안정적인 삶을 택했다고 말했던 그녀는 짧은 결혼 생활 이후 전혀 다른 길을 걷고 있다. 그건 나를 지우는 선택이었다. 그녀의 고백은 무너진 관계가 끝이 아니라 자신을 되찾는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혼은 실패가 아니었다. 도약이었다. 김건모와 장지연의 결혼은 한때 꿈같은 로맨스로 찬사를 받았다. 그러나 성폭행 논란과 여러 의혹들이 터지면서 이 결혼은 급속도로 위태로워졌다. 결국 두 사람은 각자의 길을 걷게 되었다. 그리고 장지연은 지금까지도 공식 석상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다. 침묵은 때때로 가장 큰 증언이 된다. 이처럼 이혼이라는 단어는 단지 관계의 종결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것은 때로는 침묵 속의 절규이고 때로는 스포트라이트 뒤에서 무너진 정체성과 존엄의 기록이다. 팬들의 환호 속에 둘러싸인 스타들이지만 그들 역시 매 순간 치열하게 관계를 감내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리고 이제 대중이 마주해야 할 진실은 단 하나다. 우리가 사랑한 그들의 미소는 진짜였을까? 우리가 함께 축복했던 그 결혼은 행복했을까? 아니면 그 모든 것이 방송용 연출된 장면은 아니었을까? 이 기사를 통해 다시금 묻는다. 연예인의 이혼은 그들만의 일일까?
아니면 사랑이라는 감정이 가지는 불완전함과 복잡함에 대한 거울일까? 세상이 원하는 것은 동화 같은 결혼이다. 하지만 현실은 그보다 훨씬 더 혼란스럽고 잔인하다. 그 속에서 누군가는 울었고, 누군가는 도망쳤으며, 또 누군가는 조용히 자기를 지키기 위해 싸웠다. 이혼이라는 단어 속에 담긴 숨은 이야기들. 그 이야기들은 아직도 우리 곁에서 조용히 속삭이고 있다. 사랑은 끝났지만 인생은 계속된다. 이혼 그 이후 그들의 선택. 세상의 축복 속에 시작된 사랑. 눈부신 조명 아래에서 맞잡은 두 손. 대중은 그 순간을 영원이라 믿었고 당사자들도 그렇게 되기를 바랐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우리는 깨닫게 된다. 모든 사랑이 영원하지는 않다. 그러나 여기서 멈춰서는 안 된다. 진짜 이야기는 이혼이라는 종지부 이후에 조용히 다시 시작된다. 배우 씨씨, 한때 국민 남편으로 불렸던 그는 이혼 이후 한동안 모습을 감췄다. 사랑을 지키지 못한 남자라는 오명은 그의 자존심을 무너뜨렸다. 하지만 이 년이 지난 지금 그는 다시 무대 위로 돌아왔다. 더 깊어진 눈빛, 더 단단해진 연기. 사람들은 이제야 비로소 그의 진짜 내면을 보기 시작했다. 이혼은 그를 끝낸 것이 아니라 더 진짜 배우로 만들어준 통과의례였다. 또한 가수 디씨, 그녀는 이혼 이후 아이를 홀로 키우며 새 앨범을 준비했다. 사람들은 말했다. 이제 끝났다. 이제는 소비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그녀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대중과 마주했다. 무대 위에서의 첫 음을 내뱉은 순간 관객은 모두 숨을 삼켰다. 슬픔과 강인함이 뒤섞인 그 목소리는 이혼녀가 아닌 인간 뒤의 절규이자 선언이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이야기, 방송인 이씨의 선택이다. 그는 이혼 후 방송계를 떠났고 한동안 그의 소식은 들리지 않았다. 몇 년 후 우연히 발견된 그의 인터뷰 속 한 문장. 사랑은 실패했지만 나는 나를 다시 사랑하기로 했다. 그 한마디는 수많은 이혼자들의 가슴에 불을 지폈고 상처받은 이들의 새로운 인생을 여는 열쇠가 되었다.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이혼은 도피가 아니라 선택이다. 자신을 지키기 위한, 더 나은 내일을 위한, 그리고 때로는 아이들을 위한 사랑의 또 다른 형태다. 연예인이기에 더 아팠고, 연예인이기에 더 숨겨야 했던 그들.
하지만 그 모든 고통을 딛고 다시 일어선 모습은 우리 모두에게 묻는다. 진짜 불행은 이혼이었을까? 아니면 나를 잃어가는 결혼이었을까? 그리고 그들은 말한다. 사랑은 끝났지만 인생은 계속된다. 눈물이 가신 자리에 피어난 건 후회가 아니라 다시 피어날 용기였다. 다음은 그 용기로 다시 무대에 선 재기한 이혼 스타들의 재도약 탑 십기다. 새롭게 빛나는 그들의 이야기로 다시 만나자. 이제는 누구도 숨지 않아도 되는 세상이 되기를 바라며.